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석 연휴가 지난 첫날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가족들, 일가 친척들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평안을 누리고 또 기쁨도 즐거움도 함께 누린 귀한 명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요한복음 7장 10절부터 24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10절부터 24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coughs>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coughs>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요즘 세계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 문제를 전망하는 것 참 어려운 일이죠. 금리가, 은행 이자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올라갈지 내려갈지도 예측할 수가 없고, 금리와 함께 부동산은 또 어떻게 변하게 될 것인지, 부동산과 함께 우리나라 경제, 특히 서민 경제는 어떻게 되고 정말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언제쯤 회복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진단하고 전망하는 것이 어렵고 힘든 것은 앞으로 어떤 일들이 또 벌어질지 전혀 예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전망하기도 힘든 이런 상황에서 두 사람이 방송에 나와서 토론을 하는데, 한 사람은 경제학 박사 학위가 있는 유명한 학자이고 또 한 사람은 동네 골목에서 30여 년간 식당을 운영하던 두 분이 나와서 만약에 토론을 한다고 하면 이 두 사람의 의견이 전혀 다른 예상을 한다고 하면 여러분은 경제학 박사의 말을 신뢰할 것 같습니까? 동네에서 30년간 식당을 하신 분의 말을 더 신뢰할 것 같습니까? 아무리 맞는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박사 학위가 있는 사람이 하는 말과 동네 아저씨가 하는 말을 같은 수준으로 평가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듣는 사람들의 반응이 바로 그랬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은 율법을 전문적으로 연구해왔던 그리고 공부하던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바리새인이나 제사장들 중에서 더 전문적으로 연구한 서기관, 율법학자 이런 사람들이 율법을 해석했고 가르쳐왔어요. 그들은 수백 년 동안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해석하고 전하고 가르치면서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왔던 사람들입니다. 전통을 세워왔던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율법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들, 특히 이 안식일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유대인들이 그동안 들어왔던 것, 안식일에 관한 여러 가지 규정들에 대해서 해석하는 방향이 전혀 다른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유대인들로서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 들었고 믿었던 율법의 여러 조항들, 지키기 위해서 손해도 감수해야 했던 많은 율법의 조항들, 뭐 안식일에 이런 일은 해야 된다, 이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런 규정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는 거리가 멀다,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니까, 그러면 그동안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 <clears throat> 노력해왔던 모든 것들이 뭐가 되느냐? 허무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과연 어떤 해석, 예수님의 가르침과 지금까지 자기들이 배워왔던 율법학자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의 가르침, 이 어떤 가르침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인지 혼란스럽기도 하고 궁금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사이에 논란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은 율법을 전문적으로 배운 적이 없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죠. 어떻게 율법을 해석하고 율법을 설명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동안 서기관이나 율법학자들에게 들었던 것보다 더 가슴에 와 닿는, 아, 이게 맞아 하는 이런 내용들을 예수님이 말씀하신다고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지만, 드러내놓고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맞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었던 것은 그 당시 권력의 중심에 있던 사람들이 여전히 예수님의 가르침을 인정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선입관이라고 하는 것이 제일 큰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자신들의 전통으로 지켜왔던 율법의 근본 뿌리에 대한 예수님의 새로운 해석은 자기들이 지금까지 믿고 가르쳐왔던 모든 율법의 체계 전부를 뿌리부터 흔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율법을 지키는 이유가 하나님의 나라 때문이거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대하며 기다려왔던 그 모든 믿음이 뿌리부터 흔들리는 위기의식을 유대인들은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키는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율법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죠. 율법을 지킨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율법을 지켜왔는데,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그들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충격 그 자체였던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자기들은 인정받고 칭찬 들을 줄 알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런 처분을 받을 것이 분명해지니까 혼란스럽지 않겠습니까? 무엇을 믿고 무엇을 따라야 하는지.
자, 우리가 이 부분에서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것과 전혀 다른 내용을 듣게 된다면, 그것이 지금까지 알았던 것이 옳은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해석을 듣게 된다고 한다면, 내가 그럼 그동안 잘못 알았던 것일까? 아니면 새로운 것이 잘못된 것일까? 이걸 판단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성도들을 하나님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잘못된 길로 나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욕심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는 것이고 유혹에 넘어가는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유대인들 그동안 잘못 알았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올바른 말씀을 가르쳐 주시면 아, 우리가 잘못 알았구나 뉘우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돌아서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말씀을 깨달은 것을 감사해야 되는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오히려 배척했습니다. 자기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상식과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평가하고 판단하려는 어리석음 때문에 그들은 말씀을 들었지만 깨닫지 못했고 들었지만 알았지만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그들의 영이 아직 깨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회복이 되지 않으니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늘 사모하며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바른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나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물론 이 기도에는 전제 조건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해주시면 순종하는 겁니다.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잘못된 가르침에 유혹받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에게 칭찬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마음과 뜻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귀를 기울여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맺는, 그리고 칭찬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